윤석열 정치검사들이 이재명 대표 정적 제거를 위한 조작수사 이어달리기가 점입가경입니다. 성남지청에서 성남에프씨 사건으로 이재명 대표를 소환한 뒤 곧바로 서울중앙지검에서 바톤을 이어받아 카더라라는 말뿐인 대장동 수사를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장동 수사팀 조작 수사 수준이 미덥지 않았는지 수원, 수원지검이 등판에 변호사비 대납은 떼어버리고 북풍 조작 수사 깃발을 들고 나와 바톤을 이어받겠다고 나섰습니다. 군사 독재 시-, 정권 시절의 권력기관들이 정적 제거 수단으로 사용하였던 가장 비열한 수단이 바로 북풍 조작 수사였습니다. 윤석열 검사 정권이 들어선 이래 정치검사의 표적이 된 이재명 대표 정적 제거 사건은 끝없이 파헤쳐져 확대되는 가운데 검찰에게 약점이 잡힌 수사 대상들은 정치검사들을 만나고 난 뒤 종전의 발언과는 백팔십 도 달라진 말 바꾸기로 정치검사가 짜놓은 각본에 따라 조작 진술로 그 내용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대장동 수사에서 유동규 남욱이 석방의 대가로 검찰 각본의 주요 소재가 되어주기로 마음을 바꾸고 검찰 각본에 따라 종전 진술을 바꾸었는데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구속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검찰 각본에 맞추어 말 바꾸기를 시작한 모양입니다. 어제 보수 언론들은 검찰발 보도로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이천십구 년 일월, 사월, 십일월경 총 팔백만 달러를 북한에 보냈는데 그중 오백만 달러는 북한 스마트팜 조성사업 비용이고 십일월에 보낸 삼백만 달러는 이재명 지사의 방북을 위해 보냈다. 그리고 이화영 당시 부지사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게 전부 보고를 했다고 들었다라는 취지로 보도를 하였습니다. 그동안 쌍방울은 북한에 보냈던 돈은 쌍방울의 대북 사업권 대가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실제로 쌍방울의 자회사 나노스는 이천십구 년 오월경 북한과 북한의 자원개발과 관련된 합의서를 작성하였고 이로 인해서 그 무렵 나노스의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치검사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갑자기 대북 사업권 대가였던 대북 송금이 이재명 대표의 방북을 위한 비용이라고 그 돈의 성격과 목적이 바꿔진 것입니다. 대북 송금 사업 수사는 돈을 받았다는 북한 측 인사를 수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몇 가지 사실관계들에 김성태의 진술을 꿰맞추어 이렇게 조작을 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김성태 회장은 입국 당시 입국을 결심하게 된 배경으로 가족과 회사 등에 대한 검찰의 압박으로 여동생, 여동생 남편, 사촌형 등이 구속되어 집안이 초토화되었다고 했습니다.
정치검사들이 이재명 대표와의 관련성을 만들어내기 위해 입안에 들어온 사냥감 김성태 회장에게 어떤 당근과 채찍을 썼을지 생각하면 정치검사들에 의한 현재가 법치주의 종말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정치검찰은 과거에도 이런 비겁한 수법으로 노무현 대통령과 한명숙 총리, 노회찬 의원을 쓰러뜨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조작된 진술과 프레임으로 없는 죄를 만들어 덮어 씌우는 이런 비열한 조작수사 이어달리기의 결승점은 결국에는 국민들께서 윤석열 검사들로부터 바톤을 빼앗아 윤석열 정권 불신과 심판으로 마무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